해자 도시락이 나왔어요. 라면 뽑기, 해자 도시락, 치킨. 너무 너무 많이 했나? 1원, 1,000원, 2,000원. 10,000원이 안 되는 정식이죠. 10,000원이 안 되지만 말도 안 돼.
딸기. 딸기를 한번 야하게 해봐. 딸딸기.
피곤하긴 했나 보다. 졸립다. 자야겠어요. 안녕. 시장에 갔다 왔어요. 시장에. 그래가지고 시장 음식들을 진미채, 깻잎, 밥도둑이죠. 면도도 안 해가지고 일 갔다가 제로콜라. 시장 돈가스 바로 튀겨주거든요. 거기 줄 서서 먹더라고. 그래서 이렇게 줄 서 있길래 뭐야 이렇게 기다리다가 맨날 지나만 갔거든요. 지나만 갔는데 오늘은 한번 사 먹어볼까 하고 돈가스가 어제 먹고 싶었거든요, 사실. 그래가지고 오늘 저녁은 돈가스에 신라면 작은 컵, 진미채 조금, 깻잎 조금, 김치 조금, 그다음에 현미밥 조금. 진짜 살 안 찌는, 진짜 살 안 찌는 조합이다. 돈가스를 먹지만 밥은 현미밥을 먹어야 돼요. 꼭. 이게 다이어트예요. 근데 유튜브를 보면서 느끼는 게 뭐냐면, 제 유튜브를 편집하면서 보잖아요. 그럼 무슨 느낌이냐면 내가 왜 살이 찌고 이런 이유를 알 것 같은 느낌 있잖아요. 현미밥, 돈가스, 진미채, 깻잎, 김치, 컵라면. 다이어트식이에요. 아, 와사비 하고 온 다음에 매운 소스 살짝 찍어서 깻잎으로 돌려서. 근데 항상 다른 라면.
너무 맛있고. 밥 2입, 돈가스 2개, 깻잎 2개. 오케이. 정확하게 배분한다. 진미채도 배분, 깻잎 배분, 와사비 배분. 보이시나? 먼저 좀 먹어볼게요, 이거를. 먹어보고, 이거 이렇게 기본 소스에 한번, 매운 소스에 한번. 바로 씻고 방송 준비를 해야 돼서 가보겠습니다. 오늘은 <clears throat> 레슨 받으러 갈 건데 <clears throat> 본집에 들려서 보쌈을 먹고 갈 거예요. 갔다 올게요. 친구네 가게 달리는 커피 맛있어요. 아니 어머니,
아유, 예, 아주 이걸 딱 맞춰서 오시네요.
아니 어머니 왜 이렇게 빨리 준비하셨습니까?
예. 아이씨. 아까 준비했지?
그러니까 7시까지 온다니까. 오히려 밤 10시에 수업을 하니까 술을 안 먹지, 토요일날.
아유, 예.
나 어제 냉이 된장국 먹었는데.
맛있지?
근데 편의점에서 파는 냉이 된장국이라서 냉이 안 들어가 있고 냉이 향만 나. 그냥 물만 부어서 끓이면 돼. 그럼 냉이 된장국 맛이 나. 비빔밥에는 또 된장국이잖아.
그렇지.
그래서
영상 봤어. 괜찮지? 닭가슴살 사다가 육개장 맛있어.
아,
외삼촌 보고 해놓으라고 그랬어.
옷?
응.
어이구야.
먹으셔.
에이, 나왔습니다.
좀 익혀갖고. 좀 익혀.
엄마가 먹어. 왜 안 먹어?
응. 요즘에 깻 맛있나 안 맛있나?
엄마가 했는데 맛이 없을 수가 있으니까.
맛있나?
파슬리 파슬리가 들어가야 맛있다고.
그치. 약간 느끼함을 잡아야 되는데.
응. 유난히 그게 더 맛있더라고.
왜냐면 아우 이번 달 다음 달에 결혼식이 매주 있어.
그래? 친구들 다 가는데 넌 뭐하니?
나? 축하해주지. <laughs>
좋은 사람 만나면 데리고 온다더니.
응?
좋은 사람 만나면 지가 데리고 온대.
응. 근데 이게 뭐냐면 엄마
응?
요즘에 밖에 잘 안 나가거든?
근데
밖에 안 나가니까 사람 만날 일이 있나?
그러네.
이것도 혹시 가성이 안 된다 해가지고. 기나긴 나의 나 나의 나.
아, 나는 그냥 10분 기다려 대충 그냥 시간 지났겠구나 하고 먹는 거구나 이런 줄 알았는데 알람을 걸어놨어?
그러면 안 지켜줘요 저희가. <laughs> 나의 나 나의 나.
응.
아, 저 봤어요. 형이 제 약품 무슨 봤어요.
아니야.
하나
아니야.
저 봤어요.
아니 솔직히 말해, 먹었어 안 먹었어?
하나.
형, 아니 맞잖아요.
맞네 그럼.
공 하나. 내가 아까 양꼬치기 한 거야.
지금 맥주 다른 부분 멋있게 한번 하려고 하는데 형 그 들어가서 다시 한번 들을게요.
<laughs> 안 돼.
한 시간 먹어요. 맥주 진짜 맥주. 아프니까 맥주. 아프니까 맥주다.
지랄하고 앉아.
근데 진짜 조명이 진짜 예쁘다.
피자나 먹어.
솔직히 이제 슬슬 배불러요.
아, 위도 작네.
저 약간 초반에
하긴 네가 저 음식 관리하고 있으니까 위가 줄었겠지.
몰아치는 스타일이고 그냥 약간.
위가 줄어서 그래.
근데 이제 약간 취하잖아요. 무한리필이죠 거의.
이제 그 다음날 이제 몸무게 확.
등갈비도 등갈비였는데 우리 그날 솔직히 시간만 있었으면 거기에서 1차에서 끝났어.
명태가 맛있어요.
솔직히 안주가 이미 끝났어.
왜냐면 등갈비가 저는 솔직히 저도 저 동네지만 등갈비는 오랜만에 맛있게 먹어봤어요.
등갈비 맛있겠다.
진짜로.
아 등갈비도 맛있긴 했는데 명태조림
등갈비가 옛날에 그
아, 명태전이.
뭐냐 뼈 붙어 있는 거.
거기야.
그냥 체인점이어서 그런 거고.
아니 아니. 다른 집이야. 다른 집인데 거기랑은 맛이 약간 틀리고 거기는 근데 솔직히 쪽갈비도 쪽갈비인데 김치 수제비가 솔직히 맛있었지.
알람 왜 안 울리는 거야?